우리가 언론이다. 단디지켜 이재명. 오늘의 한마디. 윤석열 대통령이 이진숙 후보자 임명을 끝내 강행했습니다. 이진숙 씨는 공직을 수행할 자질과 능력, 도덕성을 전혀 갖추지 못한 빵점 인사입니다. 극우적 사고방식, 노조 탄압 기획, 방송 장악 부역, 업무상 배임 횡령, 청탁금지법 위반까지 의혹들을 열거하기조차 힘듭니다. 누구는 밥값 7만 8천 원까지도 탈탈 털면서 법인카드 유용 의심액이 최대 수억 원에 달하는 문제를 덮는 게 윤석열식 상식이고 공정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방송 장악을 했던 모든 정권이 비참한 말로를 겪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단디지켜 이재명.